매일 거울을 보며 한숨 쉬고 계신가요? 또 피부가 거칠어졌네. 화장품을 바꿔야 하나? 비싼 크림을 발라도 왜 이렇게 건조하지? 각질은 왜 이렇게 자꾸 일어나는 거야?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을 써도 만족스럽지 않은 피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인생 후반전 티비입니다. 저희는 항상 여러분들의 인생 후반전을 더욱 건강하고 아름답게 만들어드리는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정말 특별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음, 많은 분들께서 비싼 화장품을 써봐도 효과가 없어요. 나이 들수록 피부가 더 예민해져요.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시는데 이런 고민들 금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바로 우리 집 냉장고에 있는 그 요거트입니다. 충격적인 이야기일 수 있지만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한 스푼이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시중 화장품들은 방부제, 인공향료, 화학 성분들로 가득하지만 요거트는 백 퍼센트 천연 성분으로 우리 피부가 진짜 필요로 하는 영양소들을 고스란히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검증된 황금 레시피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거트 꿀팩입니다. 극강의 보습과 진정 효과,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조합입니다. 두 번째는 요거트와 레몬즙 팩입니다. 미백과 각질 제거의 끝판왕입니다. 칙칙한 피부톤 고민이 있다면 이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요거트 그리고 아보카도 팩입니다. 영양 공급과 탄력 강화, 건조하고 생기 없는 피부를 위한 특급 처방입니다. 요거트의 과학적 미용 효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는 각질 제거 및 피부결 정돈이죠. 요거트에 함유된 젖산, 천연 에이에이치에이는 피부 표면에 죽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고 모공 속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해줍니다. 각질이 정돈되면 피부가 한층 더 맑고 매끄럽게 보이죠. 두 번째, 피부 보습 및 진정이죠. 요거트 속 유산균과 천연 보습인자는 피부에 깊은 수분감을 주고요. 보습 효과가 뛰어납니다. 자극받은 피부나 붉어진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미백 및 피부톤 개선이에요. 젖산의 각질 제거와 함께 색소 침착 완화 및 피부톤을 고르게 하는 미백 효과도 기대할 수가 있다는 거죠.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가 더 맑아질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피부 장벽 강화 및 트러블 예방이죠. 프로바이오틱스, 이 유산균은 피부의 미생물 균형을 맞춰주고요. 장벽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트러블 예방, 염증 완화에도 충분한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탄력 유지 및 피부의 영양소 공급이에요. 자, 단백질과 칼슘, 비타민 일, 이 등의 영양소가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어, 상세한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 조합은 요거트와 꿀 조합인데요. 재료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두 큰술, 천연 꿀 한 큰술. 자, 만드는 법 간단합니다. 두 재료를 잘 섞어서 부드러운 질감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세안하신 후 얼굴에 얇게 펴 바르고 십 분에서 십오 분 후 미온수로 부드럽게 헹궈 주기만 하세요. 효과는 강력한 보습, 진정, 주름 및 탄력 개선, 그리고 피부 장벽 강화가 있습니다. 주 이 회에서 삼 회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두 번째 조합은 요거트와 레몬즙인데요. 자, 마찬가지로 재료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두 큰술, 신선한 레몬즙 한 큰술. 자, 레몬즙을 요거트에 천천히 섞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얼굴에 도포하신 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뒤 헹궈주시면 됩니다. 자, 각질 제거에 효과가 있고요. 미백 효과 있고요. 그리고 칙칙함 개선도 됩니다. 저녁에만 사용하세요. 그리고 다음날 자외선 차단제 필수로 발라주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조합은 요거트와 아보카도인데요. 이번엔 재료는 으깬 아보카도 반 개, 그리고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두 큰술. 아보카도를 곱게 으깬 후에 요거트와 고루 섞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얼굴에 바르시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뒤 미온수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풍부한 영양, 촉촉한 보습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트 아보카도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피부 윤기와 탄력 강화에도 아주 탁월합니다. 근데 건성 피부 있으신 분들, 그리고 탄력에 고민 있으신 분들, 제가 이거 꼭 추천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건성 피부이고 탄력 고민 있으신 분들은 요거트와 아보카도 한번 꼭 해보세요. 상당한 효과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반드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만 사용하세요. 설탕이나 향료가 들어간 요거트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패치 테스트를 꼭 해주세요. 패치 테스트는 뭐냐면은 아시겠지만 손등이나 이런 작은 부위에 먼저 발라보시고 이십사 시간 후 이상이 없을 때만 사용하세요. 그냥 무턱대고 사가지고 아보카도랑 이런 거 사서 바르지 마시고 먼저 한번 손등이나 어, 작은 부위에 발라보신 다음에 이십사 시간 이후 이상이 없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이십 분 이상 방치하지 마세요. 너무 오래 두면은 오히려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알레르기 체크를 꼭 해주세요. 꿀, 레몬 등의 알레르기가 있다면 해당 재료는 제외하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인터넷이나 여러 사례를 통해서 신-, 뭐 생생한 경험담들이 많이 있는데, 뭐 삼십이 세의 건성 피부를 갖고 있던 어떤 남성분께서는 화장품 알레르기가 심해서 고생했는데 요거트와 꿀팩을 써보니 피부가 한 달 만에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파운데이션 안 발라도 될 정도로 피부가 매끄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지성 피부에 있던, 어, 이십 대, 이십 대의 어떤 분께서도 여드름 자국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요거트와 레몬즙 팩을 이 주간 꾸준히 했더니 피부톤이 정말 많이 밝아졌다고 하셔요. 주변에서 무슨 시술을 받았냐고 물어볼 정도라고 하는데 뭐 요거는 조금 과장이 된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어, 사용감, 어, 감이 좋았다, 후기가 좋았다, 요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연세가 좀 있으신 시니어분 같은 경우에는 어, 복합성 피부였는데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푸석해져서 고민이었는데 요거트와 아보카도 팩을 하고 나니 십 년은 젊어 보인다는 말을 들었다고 하세요. 실질적으로 비싼 크림보다는 훨씬 효과적이다. 이건 뭐 개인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어, 많은 분들이 그리고 많은 매체에서 요거트에 대한, 어, 그런 장점들 그리고 효과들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간편하게 해보실 수 있는 거니까 사용 한번 해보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요거트 관련되어서, 어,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그런 질문들을 조금 모아봤는데요. 어떤 요거트를 사용해야 되냐? 자, 이거는 반드시 설탕, 향료, 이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이것을 사용해야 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유기농 요거트이다. 자, 두 번째는 매일 사용해도 되나요? 이런 질문들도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처음에는 주 이 회에서 삼 회만 사용하시고 피부가 적응하면 격일로 사용해 좋습니다. 다만 레몬즙이 들어간 팩은 주 일 회나 이 회만 사용하세요. 자, 세 번째는 민감 피부도 사용할 수 있나요? 자, 이런 질문들인데 민감 피부일수록 더욱 신중해야 됩니다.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하시고 처음에는 요거트만 단독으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네 번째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요거트를 써도 되냐? 뭐 이런 질문이거든요.
너무 차가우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실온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두었다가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질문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마지막 질문. 남은 팩은 보관해도 되나요? 자, 요거는 천연 재료이므로 보관하지 마시고 만든 즉시 사용하세요. 특히 과일이 들어간 팩은 더욱더 빨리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듬뿍 바르세요. 그냥 듬뿍 바르시고 하나도 남기지 마시고 그냥 듬뿍 바르세요. 얼굴에도 바르시고 손에도 바르시고 목에도 바르시고 듬뿍 바르시고 그냥 남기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요거트 팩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생활습관 개선도 함께 해야 됩니다. 무조건. 첫 번째는 일단은 올바른 스킨케어 루틴이 있어야 돼요. 저녁에 요거트 팩 사용 후 가벼운 보습제로 마무리하시는 거, 아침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시는 거, 그리고 이중 세안보다는 순한 클렌징으로 한 번만 세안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내부에서부터 관리하셔야 됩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 섭취, 요거트를 직접 섭취해서 장 건강도 함께 관리, 그리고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뭐 이런 게 가장 중요하죠. 음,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피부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 그리고 인내심입니다. 하루아침에 변화를 기대하지 마세요. 최소 이 주에서 사 주간은 꾸준히 사용해 보세요. 천연 재료의 효과는 화학 성분보단 느리지만 그만큼 안전하고 지속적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요거트 피부 미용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은 요거트의 다섯 가지 미용 효과, 각질 제거, 보습 및 진정, 미백 및 피부톤 개선, 피부 장벽 강화, 탄력 유지 및 영양 공급. 자, 그리고 세 가지 황금 레시피, 요거트와 꿀, 요거트와 레몬, 요거트와 아보카도. 자, 요렇게 되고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무조건 사용하시는 거, 패치 테스트는 필수인 거, 꾸준하게 사용하시고 올바른 생활 습관을 가지시는 거. 네, 요렇게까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 더 이상 비싼 화장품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물론 비싼 화장품 좋습니다. 요즘 천연 성분으로 나온 비싼 화장품 좋죠. 근데 너무 그쪽에만 의존하지 말아 보시고 냉장고에 있는 요거트 한 통으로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 후반전 피부가 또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마트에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구매하기, 꿀이나 레몬 등 부재료 준비하기, 그리고 패치 테스트 후 첫 번째 요거트 팩 도전하기, 이 주 후에 변화된 피부 한번 확인해 보시기.
자, 이 정보가 여러분 도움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인생 후반전 티비를 구독하고 더 많은 건강 미용 정보를 받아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후기도 들려주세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는 나이와 상관없이 올바른 관리법을 아는 것입니다. 인생 후반전 티비와 함께 오늘부터 요거트로 새로운 피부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